안녕하세요. 날씨온 이효정입니다. 현재 서해와 동해 또 제주 먼바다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먼바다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서해와 동해 중부, 제주 먼바다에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최고 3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 서해 중부와 동해 중부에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최고 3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 대부분 해상에 구름이 조금 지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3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 앞바다 구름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1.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 제주 앞바다 구름 많겠습니다. 물결은 0.5에서 1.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 제주 앞바다 구름이 조금 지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1.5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12월 2일부터 12월 9일까지 제주 해상 10일 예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 2일부터 4일까지 비 또는 눈 소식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1에서 5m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상 날씨였습니다.